갑오징어다. 지금 시간이 11시 47분인데 오늘 200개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 많이 서 있죠? 여기 보면 건물 붙여지는 거 보여요, 형님?
부장님, 어제 많이 나왔어요?
어제 잘 나왔죠?
잘 나왔어요? 갑오징어는요?
갑오징어 이만씩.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그래도 한 손바닥 정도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마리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나와서 요새는 사이즈 위주로 잡고 마리수 찾는 포인트는 너무 잘 알아요.
사이즈로?
다녀보니까 몇 개를 잡아도 좀 큰데 위주로 그런 데로.
큰 데로?
오늘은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쭈꾸미 위주로 낚시할 예정입니다. 저는 쭈꾸미 낚시에서도 액션을 자주 주는 편인데요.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구독자 여러분들 것으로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포인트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아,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 우와, 갑오징어 같다. 우와, 상거리다. <laughs> 야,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잘 나오네, 그래도. 역시 액션을 줘야 잘 물어줘. 딱 줄로 고배질을 해주고 딱 스테이를 하니까 딱 쭈꾸미가 올라탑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서밍을 계속 해주면서 채비를 흘리고 있어요, 지금.
뽕돌이 바닥에 닿으면 엄지손가락으로 스풀을 고정하고 풀어주고를 반복해서 쭈꾸미가 에기에 올라탈 시간을 줍니다.
쭈꾸미가 없으면 다시 뽕돌을 바닥에 내리고 핸들을 돌려서 풀어진 라인을 한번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레버를 눌러서 처음과 같이 운영해주세요.
으아! 오! <laughs> 장족의 발전이다. 장족의 발전 진짜. 야, 작년에 쭈꾸미 7마리 잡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잘 잡는 거야?
이게 좋은 거 아니고 내가 잘하는 건데.
아, 밑에 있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어. 다 쭈꾸미 고기에 물잖아 지금.
맞아.
근데 뭘 위에.
가끔씩 여기 물어. 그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건데.
지금 시간이 11시 47분인데 지금 109개 하고 있네요. 지금 오늘 200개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줄로그 폐질 스테이. 갑이네. 갑. 통쾌하게 큰 거 한 마리 올라와라. 갑이네. 먹물 쭉쭉. 오, 사이즈 좋네. 형, 여기 한번 보여줘. 어? 여기 한번 보여줘. 와, 사이즈 좋다. 우와! 형, 입질 어땠어요? 쭉 당겼어요? 쭉 당겼어? 오케이, 갑오징어다.
갑이다.
어우, 쭈꾸미 쌍골이었네? <laughs> 아, 그냥 액션 주면 무조건 쭈꾸미 달라붙어. 문어 할 때만 액션 주는 게 아니야. 어우.
자, 식사 좀 빨리 할게요. 식사를 빨리 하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뒤쳐 좀 오세요.
12시인데 지금 식사 시간입니다. 목표했던 쭈꾸미 200마리는 못 채웠지만 141마리 장원으로 마감했습니다. 평균적으로 8, 90마리 정도는 나와준 날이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쭈꾸미 액션법을 사용하셔서 200수 이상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DT 이거.
아, 이게 강나루 얘기인데, 아, 내가 이거 얼마 전에 써봤는데 진짜 좋아.
어. 하나 줘봐, 그러면.
그거 오는 길에 있던데 거기 어디지?
하나 줘보라고.
이게 DJ 피싱이잖아.
하나 줘보라고.
홍성낚시인가? 거기 있던데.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꼬리 있는 데가 얇어.
너 그냥 하나 줘봐, 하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요.
어?
아, 내가 이거 저번에 이거 동원이 형 갔을 때도 엄청 많이 잡았거든, 이걸로.
그러니까 하나 줘보라니까.